공복에 생강을 먹었더니 나타난 변화. 수세기 동안 생강은 건강을 챙기는 용도로 많은 음식에 활용되어 왔습니다. 건강에 좋은 필수적인 영양분과 풍부한 활성 성분, 진통제, 항염 성분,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체내 독소 배출을 돕는 효과가 있어 인체에 유익한 식품입니다. 공복에 섭취하면 가장 효과가 좋다는 생강. 생강을 먹으면 좋은 7가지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혈액순환을 향상시킵니다. 공복에 생강을 우린 물을 마시면 혈액순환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아연, 마그네슘, 칼륨 등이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염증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며 동맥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며 심장 보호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 소화를 돕습니다. 아침 공복에 생강수를 마실 경우 소화불량, 변비와 같은 문제에 노출이 될 확률이 낮아집니다. 생강에는 약간의 섬유질과 장 운동을 도와 노폐물의 배출을 돕는 영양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과도하게 위산이 분비되는 증상을 가라앉혀주며 장에 가스가 차는 증상을 완화시켜줍니다. 세 번째로 체액 저류 조절입니다. 생강에는 이뇨, 소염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체액 저류가 있을 때 마시면 좋은 몸에 좋은 음료입니다. 매일 공복에 섭취할 경우 세포들에 쌓인 체액을 제거해주며 에너지를 높여주어 만성 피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면역력의 향상입니다. 생강은 면역력을 높이는 데 필요한 영양분을 얻기에 가장 좋은 식품입니다. 수시로 생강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항체의 생성을 자극하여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요로 감염, 기침 감기, 독감, 질감염, 자가면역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관절통을 완화시킵니다. 생강은 과거 수백 년 동안 관절통 치료에 사용되어 왔습니다. 생강에 함유되어 있는 진저롤은 항염증 효과와 진통의 효과가 있어 통증을 완화시켜줍니다. 여섯 번째로 근육의 경련을 예방해줍니다.
자연스럽게 근육의 경련을 치료할 수 있는데 생강에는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신체의 전해질 수준을 조절해주고 근육의 경련이 발생하는 것을 예방해줍니다. 일곱 번째로 노화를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생강에는 항산화 성분, 미네랄, 비타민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노화를 촉진하는 활성산소가 세포에 끼치는 영향을 최소화시켜 줍니다. 이 물질은 세포의 손상을 막아주고 암이나 알츠하이머, 관절염 같은 만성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며 해독 효과가 좋아 고운 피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생강물은 비싼 재료나 구하기 힘든 재료들이 들어가지 않고 만들기도 쉽습니다. 재료는 생강 한 숟가락 간 것, 물 3컵, 레몬 2분의 1을 즙 낸 것, 꿀 한 숟가락이면 됩니다. 물에 간 생강을 넣고 낮은 온도로 15분간 끓이며 레몬즙을 넣습니다. 다 끓이고 식히는 동안 꿀을 넣어 단 맛을 냅니다. 공복에 한 컵을 마십니다. 좋다면 한 번에 한 컵씩 세 번에 나누어 마셔도 좋습니다. 생강을 꿀로 시럽을 만들어 감기를 예방하거나 증상을 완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날씨가 추워짐에 따라 우리 몸의 면역력이 낮아지기 마련인데 독감이나 감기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아주 효과적인 치료제로 꿀과 생강으로 만든 천연 시럽이 있습니다. 꿀과 생강으로 만든 천연 시럽은 면역력을 높여주는 필수 영양소들이 골고루 함유되어 있어 신체가 감기 바이러스에 재빨리 반응하도록 돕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약들은 부작용을 걱정해야 하지만 이것은 부작용이 생길 위험이 낮고 안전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생강과 함께 사용될 꿀에는 어떤 효능이 있을까요? 꿀에는 강한 항바이러스 성분 및 항박테리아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수세기에 걸쳐 기관지와 관련된 여러 가지 질병을 치료하는 데 사용되어 왔습니다. 꿀에는 효소, 아미노산이 매우 풍부해 가래나 답답하게 막히는 등의 감기 증상을 완화시키고 치료시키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타민 A, C는 바이러스가 우리의 몸을 공격할 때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하며 칼륨, 마그네슘이 체내의 미생물 작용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항염 효과가 뛰어나 기침이나 목의 통증, 기도의 가려움증을 진정시켜줍니다. 생강은 가래를 진정시키고 폐에 영향을 미치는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를 억제하는 진저롤이 항생 효과를 냅니다.
비타민C는 면역력을 키우는 항체의 생산을 증가시키며 염증을 조절하는 칼륨, 니아신, 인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항산화 성분 또한 풍부하여 기도를 깨끗하게 해주고 활성산소와 신체에 쌓이는 독소의 부정적인 영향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생강물처럼 굴 생강 시럽 또한 만들기 간단한데 한 번 만들어주면 보관 또한 쉽고 꾸준히 섭취할 경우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재료로는 생강 뿌리 1개, 벌꿀 1컵, 유리로 된 밀폐용기입니다. 우선 생강의 껍질을 벗기고 얇게 썰어줍니다. 얇게 썬 생강을 유리병에 넣고 꿀을 붓습니다. 뚜껑을 닫아 48시간 동안 어두운 곳에서 보관합니다. 48시간 이후 이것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감기 예방을 위해 하루 3-4숟가락 정도를 먹으면 좋고, 감기의 예방 차원에서 성인은 매일 공복에 한 숟가락씩, 아이들은 티스푼으로 한 숟가락씩 먹는 것이 좋으며 물에 타서 먹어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신장 결석이 크지 않을 때 효과적으로 결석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에서 배설기관을 담당하는 신장은 혈액 내의 독소와 불순물을 걸러내어 소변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므로 몸을 해독하는 아주 중요한 장기이며 이로 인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신장의 결석은 소변에 존재하며 딱딱한 결정으로 모래의 크기부터 진주의 크기까지 다양합니다. 무기질과 단백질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결석은 요도를 막는 장애물로 요도가 막히면 심각한 통증을 유발하며 소변을 보기 힘들게 되므로 삶의 질을 저해시키는 증상들을 불러옵니다. 더 큰 문제는 의사들조차도 적기에 신장 결석을 찾아내지 못할 수 있으며 결석의 크기가 점점 커져 합병증이 생기게 되고 결석의 치료가 더 어려워진다는 점입니다. 크기가 커졌을 경우엔 외과적인 수술이 필요로 하지만 크기가 작을 때에는 집에서도 효과적으로 결석을 녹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생강과 강황은 소염제이면서도 정화제로 결석과 관련된 증상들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생강과 강황으로 만들 수 있는 강황 생강차는 신장의 청소를 돕는 활성물질이 함유되어 있어 결석 형성을 돕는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줍니다.
생강의 뿌리에는 소염, 진통, 디톡스 성분이 풍부하여 고대부터 아주 소중한 재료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소화제의 재료로 사용되는데 위장 내에 찬 가스를 배출시키고 항균, 이뇨작용을 돕습니다. 생강은 고대에서부터 비뇨기 질환 치료제로서 사용되기도 하였습니다. 생강의 진저롤은 통증 없이 효과적으로 요로를 막는 결석들을 분해해줍니다. 또한 고대에서부터 생강은 비뇨기 질환의 치료제로 쓰이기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강황의 효능입니다. 강황은 혈액을 정화시키며 신장 건강의 개선을 돕습니다. 강황의 활성 복합물인 커큐민은 소염과 진통 억제 효과를 가져다주며 다양한 질병의 치료에 쓰입니다. 부종을 완화하고 독소를 배출시키며 신장결석을 분해합니다. 강황은 요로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 막힌 요로를 뚫을 뿐 아니라 바이러스, 박테리아가 감염시키지 못하도록 요로의 방어 장벽을 형성시킵니다. 다음에서 만들어 볼 강황 생강차는 신장의 부종을 가라앉히고 통증과 소변으로 인한 불편함을 일으키는 신장 결석의 분해를 촉진하며 순환계, 심혈관계, 관절의 건강에도 효과적입니다. 주기적으로 강황 생강차를 마시게 되면 혈압을 낮추어 줍니다. 재료로는 생강 뿌리 한 조각, 강황 파우더 1티스푼, 물 0.5리터, 꿀 한 숟가락입니다. 물이 끓으면 강황과 생강을 넣고 끓입니다. 10에서 15분 정도 끓인 뒤 재료들을 체에 걸러 꿀을 타 마시면 좋습니다. 공복에 마시면 최고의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간 질환이 있는 사람이나 궤양, 위염, 과민성 대장 증후군을 앓는 이들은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개개인의 체질에 따라 효과는 다르게 나타날 수 있으며 현재 약을 복용 중에 있다면 의사와 상담 후 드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위 방법들은 치료의 보조제 역할을 하는 것으로 증상에 효과적이더라도 의학적인 치료가 우선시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